후입없어사 해동은 조선이요 남선은 번해로다. 허전은 나라님 터전이랍니다. 오늘은 김씨에도 내 여인아, 오늘은 이 사주는 오냐 여자의 일생의 사주는 가졌다마는 이 사주는 첫도 연인의 사주가 복잡한 운명이야. 본인은 첫 단추를 잘못했다. 본인은 늦게 결혼을 좀 하셔야 돼요. 운명 사주가. 그러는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 한 땅은 내 여인이 이 사주는 솔직히 말해서 여자의 사주여도 본인이 도전심이 많은 사주. 그런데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 니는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에 첫 단추를 깬 거로 보여. 삼십 안에 첫 단추를 깨면 안 되는 사주예요. 무슨 말 되겠어? 근데 혼인의 길사를 좀 본인의 인생을 내가 하기 위해서 신랑을 만나고 가정을 만들면서 본인의 인생을 좀 만들라고 좀 결혼을 좀 빨리 한 거로 보여.
빨리 했어요. 네.
그렇지. 여기 김씨에도 사례자님은 자손이 안 보여.
없어요.
없죠.
네.
그리고 천하 없어도 일부 종사 못한다. 서른네 살에 인간의 풍지풍파가 나서 서른여섯 고비가 무척도 힘들었다.
네, 그래서 왔어요, 선생님.
모든 게 여섯 수에 금전도 깨지고 환경적으로 사람도 깨져나가는 일이 보이고요.
네.
일곱에선 조금은 내 인생을 살아보자 하는데 여덟, 아홉, 마흔자에 또 일부종사, 이부종사에 또 깨진 일이 분명히 또 있다.
네.
철부지 같은 인생을 좀 산다.
<laughs>
아직까지 가슴에 소녀가 많이 들었네. 소녀가 들었어. 또 사람을 만나면 평생 갈지를 알고 왜 이렇게 일편단심 밀려, 민들레같이 안 그래 그래.
네, 이제 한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이 운명사주는요 기분 나쁜 수가 있어요. 본인이. 이 사주는 일부 종사, 이부 종사, 삼부 종사, 사부 종사까지 보인다. 옛말에 그런 말도 있어. 이런 말이 있죠. 여자는 뭐니 뭐니 해도 연애할 때는 연인이에요. 여자의 복은 분명히 타고날 게 뭔지 아세요? 서방복을 타야 된다.
네.
내가 나도 모르게 잘 사람을 믿다가도 너무 올인하는 버릇이 있어요.
네. 제가 막 좀 퍼주는 스타일이라서요.
음흠.
사람을 만나면 제 거 막 좀 많이 퍼주거든요.
음흠.
그리고 나서 어, 얼마 못 가서 하루 이틀 있다가 제가 차여요.
냉철하게 말하면요, 술귀신이시였네. 내가 보니까.
당신은 술 때문에 팔가망신이라는 운명이에요. 내가 술을 먹으면 술귀신이 쓴 사람처럼 이성을 잃는다. 우사도 있다, 망신도 있다. 안 그래 그래요? 참 기분 나쁜 소리인데요. 내가 공주병이 좀 심하다.
네, 맞아요.
그냥 어떤 남자가 다가오면 그냥 나를 사랑하는 자만 하는 거야. 바보스러운 거.
음,
다 내 사람인지 알았던 거야.
네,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절대 아니다. 하룻밤을 풋사랑도 좋은데 하룻밤에 만리장성도 산다는 말도 있는데 우리 여기 사례자리 김씨 사례자님 같은 거 뭐가 있냐? 깊은 사랑을 못한다. 왜? 내가 사람을 만날 적에 이 사람에 대해서 좀 깊이 좀 들어가고 조금 널리 볼지를 알아야 되는데 순간만 보지 말고 한치만 보는 거야. 그냥 좋으면 그냥 막 말해서 그러면 공주병이 있으려나 이런 예병을 넘은 거.
제가 대시를 받으면 사람을 먼저 하룻밤을 자야지 사야.
아니 뭘 맞춰? 그럼 뭘 맞춰? 바꿈을 맞추는 거야? 뭘 맞추는 거야? 뭘 맞춰? 나쁜 소리야 이거는요. 내 청춘이 항상 있는지 아는 거야. 내가 항상 이쁘냐. 너는 공주병, 공주병을 좀 벗어나야 돼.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이 운명사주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분 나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부 종사 못해갖고 이부 종사, 삼부 종사 하신 분들 잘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내 운명과 사주 팔자가 그러면 그대로 살아야 되는데 여기 우리 김씨 사례자님은 뭐가 있냐면 한 가지라는 거예요. 어떤 거? 내가 사랑을, 사람을 만났을 때 고슴도치 사랑을 좀 해야 돼요. 고슴도치 사랑이 뭔지 아십니까? 고슴도치가요, 둘이 사랑을 하려면요, 가시가 있기 때문에 확 달려들면 평생 짝짓기를 못한대요.
음,
근데 고슴도치처럼 서서 아픔도 돼야 되고 아, 서로 조금 해야 되는데 우리 김씨에도 여인이 술 끝에 실수가 들어가고 또 플러스 뭐가 있냐? 내가 아니면은 모든 걸 까짓 또 찾으면 되지. 이 번은 뭔지 아세요? 너무 소유감이라는 거죠.
아,
집착성이 너무 강하다. 본인 같은 경우는요, 기분 나쁠지 몰라요. 고쳐야 될 게 질리는 스타일을 너무 많이 한다. 그러면서 또 플러스 뭐가 있냐면 본인은 내 사주에 본인은 금전은 타고났어요.
네,
본인이 열심히 해서 금전 벌어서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마. 내가 보기에는 부모의 덕이 있다.
네,
근데 네가 남자의 반비친띠를 하면서 꽃감 빼먹듯이 하나씩 빼먹는 기분 나쁜 소리지만 너 부모님 등골 빼먹는 게 있어.
지금 우리 사례자님이 이 년 동안 만나는 사람은 내 인연이 아니에요. 지금도 당신이 오늘도 주말 되고 참 주말 되잖아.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까? 호기심이 너무 많어.
네.
아니 무슨 무슨 철부지야 뭐야?
제가 클럽 가는 것도 좋아해서요. 술도 좋아하고 그래서.
으흠.
근데 항상 오래 못 갔어요.
못 가는 게 아니에요. 말대로 요새 말로 무슨 말이라죠? 젊은 사람 원나잇? 그걸 너무 기, 기분 나쁜 소리도 밝히는 거야. 밝히는 거야. 당신이 하고 나도 어딘가 모르게 뭐가 빠진 것 같은 거야. 안 하면 뭐가 안 먹은 것 같은 느낌이야. 서운섭섭한 거야. 그거는 뭔지 아세요? 본인이 욕정이에요. 불타는 열정. 이 나이에 나한테 혼자 나이겠어. 수준이 말대로 이십 대들을 뭐 이, 이 수준이야. 옛날로 말하면 주말 되면은 변도 박사 갖고 다니면서 어떤 놈이 어떤 놈이 내 놈인가 하고 눈이 빨개서 다닐 이런 옌병을 짓것을 하고 있어. 이 나이가 몇 살인데. 잘 들어봐. 기분 나쁜 소리 이렇게 또 할게요. 본인 사례자님 늙은이 싫어. 정신 차리세요.
네.
본인은요, 여기 잘 들으세요. 여기 김씨 사례자님 같은 경우는 저는 한 가지의 참 안 좋은 소리를 좀 해서 죄송하지만 미안하지만 한 가지만 말하고 싶어요. 이 사주는요, 남자가 끊이지 않아요. 그 대신 나의 신조를 좀 갖고 참 말이, 말 그대로 본인이 아직은 처리 못 드는 게 뭐냐, 연애 따로라는 걸 생각을 하고 결혼 따로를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나만의 솔직히 말해서 욕정이라는 거죠. 이거를 좀 버려야 되는 게 아니고요, 개선해야 돼요. 본인은요, 이 운명사주는요, 냉철하게 말하면 서방떡이 없는 사주 아닙니다. 이제 만나야 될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연인을 만나야 할 사람이 아니에요. 나의 무슨 파트너, 이것도 다 떠나서야 진심으로 나를 평생 지켜주고 그 그늘에서 내가 행복을 갖고 있냐. 그 대신 내가 좀 미안한 소리지만요, 여기 사례자님은 무자식이 상팔자다. 본인은 자식을 낳고 싶은 마음도 없을 것 같아요.
네.
내려놔요.
네.
참으리면 석자면 살인을 면한다는 식으로 참을 줄 아셔야 돼요. 그거 내가 아까 무슨 말 했어? 사례자님한테 내 몸을 신주단지처럼 알아야 돼.
참 이거 미안하지만 오늘 혼내기만 한다고 사례자님이 나 욕, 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할 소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네.
본인의 마음에 달렸다. 이러다가 아까 무슨 말했지? 개망신 떨어. 정말이야?
네.
한번 누구 말대로 옛날로 말하면 제비조기 탐정 걸리던가 아니면 응? 쓸데없는 누구 말대로 또라이, 또라이를 하나 만나야지 당신 정신 차려요. 지금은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재물이나 오늘 당신이 좀 풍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풍족하기 때문에. 이해가 가요 안 가요? 노후를 위해서 본인의 도전할 수 있고 새로운 거를 조금은 창조를 하고 조금은 새로운 거를 도전을 좀 하세요. 거기다 에너지를 좀 쓰세요.
네.
그쪽으로 하면 분명히 본인이 사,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좋은 사람 만나. 어, 선생님 진짜 잘 산다 그러더니 잘 살고 있어요. 분명히 저한테 무슨 좋은 전달말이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물어보실 거 있어요?
아니요.
아시겠죠?
네.
그쪽으로 에너지 쓰세요. 잠자리는 사랑의 전부가 아니다.